온라인 스타트 제15경주, 온라인 스타트 제15경주가 출발했습니다. 온라인 스타트 제15경주 장수영, 최인원, 이용세, 이휘동, 신영경, 손유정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 초반 스타트 1번 장수영 선수가 초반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 통과하면서 1번과 2번 그리고 뒤쪽으로 3번과 4번이 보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1번의 장수영, 1번의 장수영 선수가 이제 먼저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 1번 그리고 뒤쪽으로 2번, 3번 대열에 크게 변화 없을 때 3번 이용세 선수가 안쪽을 파고들면서 2번을 넘어섭니다. 1번, 3번, 2번, 1번, 3번, 2번, 4번, 5번, 6번 순이 됐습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1번의 장수영 선수는 온라인 스타트 타임과 그리고 소개양수 타임 모두 앞서고 있는 선수였습니다. 1번, 3번, 2번, 1번, 3번, 2번 대열에 크게 변화 없습니다. 3번의 이용세 선수는 모터 부분에서 점수가 가장 좋았습니다. 1번 장수영 선수가 격차를 조금 많이 벌려놓은 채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 1번, 3번, 2번 초반 대열에서 크게 변화가 없었습니다. 1번 장수영, 1번의 장수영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이어서 3번과 2번, 뒤쪽으로 4번, 5번, 6번 결승선 통과. 제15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